여기는 화성에 있는 토종 씨드림. 뭐 파세요?
초석잠하고 그다음에
초석잠하고
두메부추,
두메 부추?
한라부추,
초석잠밖에 안 보이는데요?
이게 천산부추, 한라부추라고도 하고.
어디요? 요거요? 파란 거? 맛있어요?
응?
먹어보세요.
이걸 지금
네.
쫙 포기 나눔 해가지고 또 이제 심어야지. 육묘 우리 할 때 가져가가지고 인간한테도 어느 정도 활용을 하고, 그 다음에 병충해도 일부 제어하면서 생태계에 충격을 덜 주게 하려고 하는 그런 노력들이 같이 이제 돼야 되는 거지, 사실.
예.
그렇다고 무조건 막 자연 방임으로 놔버리면 그것 또한 또 사람이 농업을 하게 된 목적이 있는데 그것까지도 못하면 그건 채취 자연 상태로 돌아가자는 얘기가 돼버리니까.
적당 선을 긋는 게 중요한 거죠.
그렇죠. 예. 그 선을 어디로 잡느냐, 그게 이제 그 사람의 이제 철학이 거기에 담기게 되겠죠.
그러니까 다 달라질 수밖에 없는 거고.
그렇죠. 사람 숫자만큼 농법이 많다라는 게 맞는 거예요. 그걸 누가 옳다, 누가 그르다 이렇게 재단하기에는 <laughs>
뭐 탱평 농법이니 뭐니 뭐 그런 거 다.
그렇죠. 예,
영재 농법은 뭐예요?
예. <laughs> 뭐 농약이나 뭐 화학 제품은 가능하면 안 쓰려고 하는 거고.
예, 그건 거의 뭐
그렇지.
불을 놓는다 안 놓는다 선생님은.
불러와요, 너는.
불 놓는다.
예.
생태계는 필요 없다.
아니, 그건 아니고 그 외에도 생태계가 이게 워낙 깨끗한 땅이니까, 내 땅은 워낙 깨끗하니까 딴 데서도 올 거다.
<laughs> 예. 예. 그 정도는 상관없다. 아, 딴 데서도 올 거다.
다 오니까 찾아와 주니까.
옆에서 올 거다.
잠시의 충격은 금방 복구된다.
죽여도 옆에서 내게 좋으니까 온다.
그렇지.
나는 퇴비 안 쓰고 하니까.
화학 비료 안 쓰고 농약 안 치니까 당연히 온다.
예. 근데 퇴비는 쓰시죠?
예.
어떤 거 쓰세요, 퇴비는?
퇴비는 내가 만든 것도 쓰고, 중요한 건 이제 완숙퇴비인 걸 쓰는 거예요.
음,
미숙퇴비라서 이렇게 냄새나고 그런 거 쓰면 그건 진짜 해충만 불러오거든.
예. 농협에서 유통하는 그런 건 안 쓰시는 거죠?
예. 그래서 친환경 인증받아서.
친환경 인증 받아서 그거를 돈을 많이 버는 사람이라고 했을 때 인정해 주는 거예요?
예.
음,
그분들은 나 같은 경우는 이제 거의 매뉴얼로 하잖아, 손으로.
예.
그분들은 이제 기계로도 하고.
음,
그런 분들은 또 일머리들이 또 밝으시잖아.
예.
그분들한테는 일머리를 많이 배우지. 아, 이건 이렇게 하면 좀 쉽게 하겠구나. 내가 아는 것은 내가 고집부려서 아는 거니까. <laughs> 또 고집 꺾을 때는 이렇게 배울 때는 또 고집 꺾고 배우고.
음. 관행농을 했던 분이세요, 그분은?
그렇죠. 관행농을 하다가 이제 친환경 하신 분이.
아, 그러니까 이게 관행농을 했던 사람을 무시하면 안 되는 게 그 사람들이 유기농으로 마음만 먹고 하면은 엄청 잘한다 그러더라고요.
그렇지.
음. 근데 그렇게 뭔가 배워가면서도 하기 힘든데, 그쵸? 하던 게 있으니까 또.
쉽지 않은데 이렇게 대단하신 거지. 그러니까. 용기도 있는 거고. 그 3년 내가 약으로 전환, 내가 무농약, 저농약 인증이 그 당시에 있었으니까
예. 아, 그렇게 한 거예요?
인증 낮은 단계로 팔면 되지. 그리고 막 못 판다.
아, 그렇게 차츰 올려나가는?
그렇지. 못 판다 그러면 이제 시민사회에서 사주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전환을 유도하는 거지.
음, 음,
생협이 생긴 이유가 좋은 거 먹자고 이렇게 생긴 게 아니라 친환경 농가들이 있어.
네, 네, 네,
못 파는 거야.
네.
그 상품도 못생겼고, 응? 그러잖아. 농약 안 쳤어. 예? 아, 다른 거예요, 지금. 초석잠을 그렇게 많이 캘 필요도 없어서.
버리는 거야?
뭐, 나중에 누구 회원들 캐가라 이러지.